<laughs> 엄마 이제 오지. 너 뭐라고 했어?
빠빠빠뿌.
뭐라고?
엄마.
엄마? 엄마는 뭐야?
아빠. 아빠빠뿌.
진짜.
찌땅.
진짜. 까꿍.
엄마 이거 엄마 가방 어때?
엄마, 엄마.
응. 귀엽지? 엄마 가방 어때?
네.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 봄아? 어, 여기 키링 거는 게 있었어, 봄아. 엄마가 키링을 샀거든요. 엄마 이거 보라색 깨깨기를 샀거든? 짜잔. 아, 귀엽다, 봄아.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겠다. 딱이다, 그지? 완전 귀엽네. 예?
우와, 얘 엄청 작다. <laughs> 봄이 거의 한 달 만에 병원 왔나? 그지?
그런가?
한 달 넘었지?
엄청 오랜만인 것 같긴 하다.
어, 진짜 오랜만에. 오랜만에
콧물이 납니다.
콧물이 나고 있어.
뚜띠 뚜띠
토끼?
뚜띠
음, 음. 어디로 가볼까? 엄마도 일어날게. 조심조심. 여기 경사가 급해서 봄아 위험해.
뚜띠
저쪽으로 가볼까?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빠,
엄마 너 왜 이렇게 잘 불어?
아빠가 깜짝같이 속았네.
띠띠 띠띠
치즈? 치즈 말하는 거야? 아, 봄아 너무 어려워. 치즈? 치치?
띠띠
치치? 치치가 뭐지?
띠띠
치즈면 집에 있고, 응? 치치가 뭐야?
띠띠
엄마는 아나?
아무, 띠띠, 띠띠,
어. 치치? 아, 일단 집에 가자. 봄아, 거기서 기다릴 거야? 그치만 십 분 있다, 십 분 있다가 와. 엄마 일 분, 이 분, 삼 분 해서 어, 십 분.
부, 부,
그래서 지금부터 앉아있으면 너무 오래 앉아있어야 되는데?
엄마,
거실로 오세요. 아빠도 거기 앉아?
아빠, 아빠,
봄아, 한참 걸려, 한참. 엄마 오려면. 우리 봄이 어디 가?
엄마,
어, 엄마. 봄이 엄마 기다려?
아빠,
어, 아빠도 옆에 앉아있어.
아빠,
응. 아빠 옆에 있지?
아빠, 아빠,
아빠는 이쪽에 있어.
아빠,
아빠 그쪽으로 가?
응, 응.
아싸. 엄마 오나 봐.
비야, 비야.
봄이가 열어줬어요. <laughs> 이야. 이거 뭔지 알아? 엄마가 아빠 바람막이를 샀어. 맞는지 입어봐야 돼. S 할까 M 할까 하다가 M으로 샀거든? 펼쳐보자. 입어보자. 자, 이리 와보세요. 응. 우글우글 패. 아, 봄아, 입을 살짝 다물어봐. 어. <laughs> 입을 살짝 다물 수 있어? <laughs> 봄이가 너무 입을 크게 벌리잖아. <laughs> 우글우글우글우글. 음. 패.
엄마, 엄마.
<laughs>
빠지,
팥찌가 뭐야?
빠지,
팥찌가 뭐야, 봄아? 너무 궁금한데. 팥찌? 아잉.
빠지, 빠지.
팥찌? 팥찌가 뭐지? 봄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알아?
아냐, 아냐.
네 시 오십 분이야. 엄마 오려면 한참 남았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이 분만 있으면 올 거야.
고. 아부.
이 분.
아부.
일 분 아니고 이 분.
아부.
이 분.
아부.
응.
엄마, 엄마.
응, 엄마 금방 올 거야. 헉!
비.
엄마, 우와, 엄마 문 열어줬어요. 짠!
짠.
짠!
짠.
짠!
아이. 아빠, 아빠.
안녕.
안녕.
음, 빵, 빵, 빵.
이거, 이거.
와, 맛있겠다. 엄마 먹여주세요.
네.
음, 냠냠냠냠 맛있다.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여기 있어? <laughs> 야, 이렇게 찾으면 반칙이잖아. 봄이 어디 갔어?
이.
<laughs>
이.
어?
아.
쥐쥐가 묻었어?
그거 안 떼진다.
이거.
이거.
아, 너무 앙증맞다, 발이. 그치 언니? 발목이 너무 앙증맞다. 귀여워.
엄마 간다, 야. 야.
그렇지. 어, 그렇게 치면 돼. 아빠 자동차?
아빠 또
아빠가 누워볼게. 아! 아! 아!
콧구멍 찔렀어, 봄아? 아빠 콧구멍 찔렀어?
제대로 한 손가락 다 들어왔어.
<laughs> 너 왜 이렇게 찔러?
엄마가 가르쳐준 거잖아.
아, 콧구멍을 찔러. <laughs> 공룡 흉내 낸 거야, 봄이?